태초에 지구엔 두 개의 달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떡방아를 찧는 토끼도 살고 있었지요. 하지만 자비의 욕심으로 하나의 달과 토끼가 사라졌으니 이제 그 전설을 여러분께 알려드립니다. 옛날 자비와 아우의 보호자는 큰 고민이 있었어요. 자비와 아우가 가지고 놀 마땅한 장난감이 없었죠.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필요한 이유입니다. 광고도 스킵하지 마시고요. 자비, 아우, 아빠가 장난감 만들어줄까? 하지만 자비는 별 반응을 보이지 않았어요. 자비야, 아빠가 터그놀이 해줄까? 자비는 터그놀이에도 관심을 보이지 않았어요. 그럼 같이 공놀이 할까? 이 공으로 신나게 뛰며 놀아보자. 하지만 자비는 공놀이도 싫었어요. 자비, 그럼 아빠가 달 따다 줄까? 아빠의 말 같지 않은 농담에 갑자기 자비는 즐거워했어요. 달을 맛보면 정말 재미있겠다 생각했답니다. 약속을 잘 지키는 아빠 보호자는 진짜 달을 따오려고 했어요. 자비를 위한 일이라면 뭐든지 할 사람이었어요. 보호자는 바로 발코니로 나가 달을 따려 했어요. 대지의 기운을 모아 손을 뻗어 달을 움켜쥐었지요. 정말 신기하게도 보호자는 두 개의 달을 따왔답니다. 정말 신기한 일이죠. 믿어보세요. 사기 안 쳐요. 그리고 따온 달을 자비와 아우에게 각각 하나씩 나눠주었어요. 자고 있던 아우는 멍하니 달을 바라만 보았습니다. 하지만 자비는 마치 사냥감을 만난 듯 정말 흰개처럼 신나게 뛰어다녔어요. 보호자가 따온 달은 자비와 놀며 형형색색으로 색깔이 변해갔답니다. 자비는 색이 변하는 달을 가지고 신나게 놀았어요. 자비는 세상 처음 보는 신기한 달을 굴리며 신이 났어요. 색깔별로 달의 맛이 궁금하기도 했답니다.
그리고 아우에게 주었던 달도 자기가 가지려고 했어요. 자비는 달을 먹어보려 했지만 입이 작은 자비가 먹기엔 달은 너무 컸어요. 어? 착한 아빠 보호자는 아우에게도 달을 주었지만 정작 잘 가지고 노는 것은 자비였어요. 빨갛게 변한 달은 자비는 소고기로 생각했답니다. 공격적인 자비와 달리 아우는 조심히 달을 굴리며 놀았어요. 하지만 자비가 짖는 소리가 나자 걱정된 아우는 바로 자비에게 달려갔답니다. 달을 먹고 싶은 자비는 너무 답답했어요. 계속해서 색이 변하는 달을 자비는 너무나 먹어보고 싶었답니다. 혹시나 아우가 먹을까봐 걱정이 들기도 했어요. 파란색의 달도 먹고 싶고 보라색의 달도 먹고 싶었어요. 먹고 싶은 달을 먹지 못해 자비는 너무 화가 났어요. 그래서 자비는 달을 겁주려 짖기 시작했답니다. 평소에 짖으려 해도 안 짖던 자비가 짖으니 모두들 의아하게 생각했어요. 걱정이 되었는지 아우도 자비에게 다가와 조용히 해라 하며 주의를 부탁했어요. 저게 자꾸 짖네 하며 아우는 짜증이 났어요. 그래도 가족이라고 자기 달을 자비에게 굴려주었답니다. 두 개의 달을 가진 자비는 너무 신이 났어요. 뭐부터 먹어볼지 고민이 되었답니다. 달이 하얀 찹쌀떡 맛이 되자 자비는 그 기회를 놓치지 않았어요. 자비는 흰 찹쌀떡 맛의 달을 한 입 물었답니다. 그리곤 순식간에 흰색 달을 깨끗하게 먹어치웠답니다. 그래서 지금 달엔 떡방아를 찧는 토끼가 사라져버렸답니다. 이것이 지금 달이 하나가 된 이야기였습니다.
Everything changes every which way. You got to hold on to what you need. And if I hide myself away, how could I grow the world alone?
Trust each other, always make things right. What is more important than loving someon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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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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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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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Everything changes every which way. You got to hold on to what you stay here till the morning. Stay here till the sunrise comes.